안녕하세요. 생명숲 백세 힐링센터 비대면 요리교실 강사 한미경입니다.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지난주 잡채 요리는 맛있게 드셨나요? 아, 오늘은 이제 수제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재료 보겠습니다. 감자 수제비 사백 그램 한 봉지, 감자 한 개, 호박 삼분의 일 개, 당근 약간, 양파 삼분의 일 개, 다진 마늘 이분의 일 스푼, 대파 삼분의 일 대, 다시팩, 물 네 컵에서 다섯 컵. 이렇게 재료를 보셨는데요. 이제 재료는 여기에 야채나 수제비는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놨거든요. 지금 이제 야채 먼저 썰겠습니다. 이제 감자 먼저 썰어 볼게요. 감자도 너무 얇게 썰지 마시고 이렇게 반달 썰기로 이렇게 써시면 돼요. 이제 호박도 이런 식으로 반 갈라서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반달 썰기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당근이 있는데요. 당근은 이제 좀 두툼해서 요거는 반달 썰기보다는 살짝 채를 썰어, 썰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양파도 있거든요. 양파도 이렇게 채를 썰어 주시고요. 이제, 이제 파가 있거든요. 파는 어슷썰기로 썰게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쓰는 걸 어슷썰기라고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파를 썰어 주시고, 이렇게 야채는 다 손질이 됐거든요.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여기 오늘 이 물량은 한 세 컵, 아니 네 컵에서 다섯 컵 정도 되는데 야채가 어느 정도 들어가냐에 따라서 물량도 정해지거든요. 저는 지금 야채가 어느 정도 많기 때문에 한 네 컵 반 정도 쓸게요. 육수팩을 미리 끓여놓은 물을 지금 네 컵 반 정도 넣었거든요. 야채를 넣을게요. 야채는 여기에서 도톰한 거 먼저 끓일게요. 감자, 이렇게 넣으시고요. 호박하고 감자 먼저 끓여 놓을게요. 당근이나 양파는 이제 채를 썰었기 때문에 빨리 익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넣겠어요. 이거 어느 정도 이 감자가 살캉살캉 익으면 이제 다음 재료를 넣을게요. 여기에서 수제비를 집어넣고요. 여기에 아까 안 집어넣은 야채들 다 집어넣겠습니다. 양파하고 당근하고 파에서도 두꺼운 파 줄기는 살짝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간을 진간장이나 아니면 소금으로 하시면 되는데 혹시 액젓이 있으면 액젓으로 넣어도 맛이 풍미가 나고 더 맛있어요. 살짝 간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파란 부분 파 살짝 넣어주시고요. 이 뜨거운 열기로도 이게 익거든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제 떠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제 완전히 끝났어요. 자, 지금까지 감자 수제비 요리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나누어드린 재료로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한 한 주 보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